예, 반갑습니다. 자, 16번 문제. 16번 문제는 수학 1을 전범위를 공부를 안 하신 분은 풀기 어려웠을 거고 손도 못 댔을 거고, 전범위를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손을 댔을 거예요. 같이 해보겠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냐면 이 문제를 통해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근데 등비수열은 우리 친구들 마지막 단원이야. 오케이? 등비수열의 합공식 첫째 항이 A라고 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공비, 일정한 비로 곱해지거나 나누어진 거, 공비를 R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항의 수를 N이라고 했을 때 등비수열의 합을 보통 sum X라고 하거든요. N항까지의 합은, 오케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오케이? 첫째 항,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공비의 항의 수야. 이 공식을 꼼꼼하게 기억해도 개념 시간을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대충 일정한 비로 곱해지는 거 됐나요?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보겠습니다. Fx가 지금 루트 2x네. 잠깐 문제를 스캔 떠보니까 뭔가 연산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걸 식을 좀 이쁘게 고치자. 2x의 루트는 2분의 1승이죠. 그렇죠? 그럼 분배 법칙 하면 이놈은 2의 2분의 1승 곱하기 x의 2분의 1승이 되지. 그래서 변수 위치, x 변수 위치 꼭 확인하고, 변수, 똥물이야? 죄송합니다. 변수 위치. 그래서 fx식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꼼꼼하게, 여러분 소중하니까. 근데 문제에서 fx는, 그렇지? f1x와 같고 fn 플러스 1x는, 그렇지? f 합성 fnx와 같대. 어머나 세상에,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 첫 경험했죠. 합성함수의 첫 경험. 그렇지. 반복되는 거. 그러면 대입해서 차근차근 대입해서 나열하여 규칙성을 찾아보는 거지. 차근차근 대입해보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요 친구들? 그럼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F1, 그렇지? F1x는 fx와 같으니까 이거지. 2의 2분의 1 곱하기 x의 2분의 1. 이제 f2x는, 그렇지? 이게 2가 돼야 되니까 n이 1이 돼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요 친구들? 꼼꼼하게 f 합성 f1 x가 되는 거야. 이건 f f1x죠. 됐습니까? 그러면 변수 위치, 변수 x자리, x자리, 변수 위치. 변수 위치 잘 봐야 돼. 그럼 fx, 그렇죠? fx가 2의 2분의 1 곱하기 이 x자리에 f1을 넣어야 되지. X자리에 f1을 넣어야 돼. f1이 이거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2의 2분의 1 곱하기 x의 2분의 1에, 그렇지, 2분의 1승이죠. 됐습니까?
됐어요, 사장님? 그러면 차근차근 합니다. 2의 2분의 1승. 그렇죠? 아이고, sorry sorry I'm sorry. 재미없죠? 분배법칙 2의 4분의 1승인데 밑이 같으니까 지수의 합 4분의 1. 오케이. 자, 곱하기 x의 4분의 1이 바로 f2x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보자. f3x. 그 다음에 이놈은 f 합성. 이놈이 3니까 n이 2가 되지. n이 2. 그렇지? f2x 꼼꼼하게. F2x가 되네. 그러면 봐봐. Fx 자리에, 그렇지? Fx 이거죠? 2의 2분의 1 곱하기. 오케이. 2, x의 2분의 1승인데 x 자리에 f2를 넣어야 되잖아. X 자리에 f2 이놈을 집어넣어야 되지. 2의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오케이, 곱하기 x의 4분의 1을 집어넣어야 되죠. 그러면 또 합시다. 2의 2분의 1. 그렇죠? 분배 법칙. 그러면 위치 같은 곱은 지수의 합 4분의 1. 분배 법칙 8분의 1 곱하기 x의 8분의 1. 이제 느낌이 올 텐데 규칙성 보자. 항상 지수는 밑을 같게끔 하라고 했지. 2지. 2의 2승이죠. 2, 4는 2의 2승이죠, 사장님. 8은 2의 3승이지. 보여, 안 보여? 2면 2의 2승에서 끝나네. 그렇지? 3면 2의 3승에서 끝나네. 이 둘이는 항상 같고. 됐나요? 그래서 규칙성 나왔죠? 노란색으로 할까? 옐로우 규칙성 fnx라고 할까? Fnx는 2의 2분의 1 더하기 2의 2승분의 1 더하기 2의 3승분의 1 땡땡땡 2의 n승분의 1까지지. 그래 안 그래? 2면 2의 2승에서 끝나잖아요. 3이면 2의 3승에서 끝나잖아. 그러면 n이면 2의 n승에서 끝나지. 곱하기 x의 이놈과 같아지지. 2의 n승분의 1이 일반화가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나요? 오, 이거 됐어. 이게 포인트였다. 그럼 기역부터 볼까 우리 친구? 기역 F21이라고 했네. F21. 그렇지. F2 여기 있잖아. X에 뭘 넣어? 1 넣죠. X자리에 1 넣어. 그럼 기역 F2x인데 F2x식이 이거잖아. 그렇지? 2의 2분의 1. 우리는 알고 있어. 이제 2의 2승분의 1로 끝나는 거. 그럼 4분의 1이죠? 곱하기 F21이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1 넣는 거지. 1의 4분의 1승. X자리 1. 그럼 1은 곱하다 마나. 오케이? 그럼 이것은 그렇지. 2의 4분의 3승이 답이 되겠다. 그러면 기역은 맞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그냥 니은 볼게. 이게 보이나? 니은 F32, F32.
우리는 이 식을 안 봐도 알아, 이제는. 2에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쓰는 게 2의 3승 8분의 1에서 끝나네. 곱하기 x에 끝에 가서 8분의 1과 같은데 x가 2야. 됐습니까? 그럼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합이지. 그러면 2의 1승이죠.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은 1이야. 2의 1승이 좀 어렵지. 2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네요. 됐죠? 됐지? 네, 2에서 해볼까? 디귿은? 자, 디귿은 하얀색으로 해볼게요. 오. 하얀, 죄송합니다. 하얀색으로. 오케이. FN1. FN1 곱하기 FN4. 됐니? 그러면 이놈은 FN 이거죠? 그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이놈을 좀 크게 보자. 이놈 봤어, 이놈? 응. 이놈 크게 봐. 그럼 이놈은 지금 봐봐. 2분의 1, 2의 제곱분의 1, 땡땡땡 2의 n승분의 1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첫째 항이 2분의 1이고, 첫째 항이 2분의 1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공비가 일정 2분의 1씩 곱해주고 있지. 공비가 2분의 1씩 곱해주고 있잖아. n항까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으니까 공비가 2분의 1로. 그때의 합이잖아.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2분의 1, 1 빼기 2분의 1 약분되지. 여기 n승이죠? 그렇죠. 그럼 1 빼기 2분의 1의 n승이 되겠다. 오케이? 이놈은 오케이, 2에 1 빼기 2분의 1의 n승. 오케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거기다 x가 1 넣으니까 똑같지. 그냥 1이니까 이것만 들어가죠. 이제 fn4지. 그러면 2에 우리 여긴 했잖아. 그렇지? 1 빼기 2분의 1의 n승에. 그렇지? 여기에 x에다 4 넣었죠. 4. 4 넣으면 우리 친구들 밑을 같게 해야지 2의 제곱이지. 그렇지? 오케이? 거기에 2의 n승분의 1이니까 바로 2의 n승분의 2로 한 게 낫겠죠. 됐습니까? 그럼 이것은 2의 n승분의 1이잖아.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천천히 합니다. 2에 1 빼기 이것도 뭐 2의 n승분의 1로 할까? 그 다음에 더하기 1 빼기 2의 n승분의 1 더하기 2의 n승분의 2가 되네. 됐죠? 그럼 이 둘이 더하면 2의 n승분의 마이너스니까 이게 없어지지. 오케이? 됐습니까? 2의 n승분의 1, 2의 n승분의 1 더하면 2의 n승분의 2인데 마이너스잖아. 부호 반대니까 없어지죠. 1 더하기 1이니까 2의 2승이 돼서 4가 돼. 이 값은 4가 돼. 근데 F2와 가냐 물어봤지? F2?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어디 어디니? 여기다 집어넣자. 똑같은데. 뭐 여기다 넣으면 되고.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루트 4는 2지. 그래 안 그래? 그럼 4는 2하고 다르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
너무 꼼꼼하게 했나? 미안, 미안, 미안마. 그래서 글씨가 좀 작게 해서 죄송합니다. 칠판이 좁다 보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통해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합성함수 연속해서 계속 합성함수가 일어나잖아. 그럼 규칙성을 따지라. 오케이? 예.